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이디어 창에서 인사드리는 여러분의 귀염둥이 사랑둥이 탤런트 황은정입니다. 자, 여기는요 이 강남 중심지예요. 어우, 테헤란로. <laughs> 정말 북적북적. 강남 향기는 뭔가 다릅니다. 자, 여러분들 대한민국 CEO님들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획기적인 나만의 제품이 딱 나왔는데 특허를 못 받아서 고민이신 분들 많으셨죠? 오늘 그 고민 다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Go go! 저 오늘 어떤 사무실에 초대를 받아서 왔거든요. 어디냐 했더니 어머 깜짝 놀랐어요. 아이디어 창! 그런데 어머 세상에, 아이디어 창 방문 환영합니다. 탤런트 황은정! 예! 아니, 이렇게 격하게 환영을 받기는 정말 제 인생의 처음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곳이 과연 뭐하는 곳인지, 아이디어 팍팍 넘치는 곳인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이 녹색 녹색. 와, 이 푸르푸르 좋아요. 이 싱그러운 피톤치드. 아니, 이거 뭐하는 곳이야? 어머, 깜짝이야. 이분이 이런 분이었어요? 어머 세상에, 혹시 이거 뭐 이 상들은 전부 다 뭐예요 도대체? 아니, 개근상 개근상 이런 거 아니겠죠? 대단합니다. 표창장, 위촉장 대단해요. 지금 선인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위촉장 뭐, 와, 어마어마하네요. 여기 보면은 뭐 상도 있고요. 감사패. 와, 믿음이 갑니다. 아이디어창 대한민국 1등 변리사. 오! 여기 아이디어창 대표님 어떤 분인지 한마디만 해주시죠.
에너지가 넘치시고 말씀도 잘하시고 네, 그리고 영업도 열심히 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예. 네. 대표 변리사님 여기 있습니다. 변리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개 좀 부탁드리죠.
저는 아이디어창 특허사무소 제가 대표를 맡고 있는 김창덕 변리사입니다.
네. 와우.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딱 들어올 때부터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황은정, 탤런트 황은정 환영합니다. 이런 거 원래 오시는 분들마다 이름 바꿔서 그렇게 하신다면서요?
예. 어떤 고객이 오시더라도 바로 10분 전에 연락 오시더라도 바로 딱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대단합니다. 좋습니다.
예.
아, 오늘 그러면 어떤 대표님과 함께 이 특허 출원에 대해서 그럼 등록까지 모든 과정들을 다 낱낱이 파헤쳐 주실 건가요?
예.
네.
아이디어창은 우리 고객 기업의 성공을 항상 기원하고 응원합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특허 디자인 상표 출원한 원리아 대표님 곧 오실 거거든요.
와우.
오시면 그 제품에 대해서 특허도 소개하고 제품도 소개하고 그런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대표님 만나러 가볼게요.
가볼까요?
네. 이 회사의 이 화분들은 전부 다 오픈할 때 들어왔던 거 그대로 냅두신 거 맞죠?
오픈할 때 들어왔던 거 그대로 냅둔 것도 맞고 <laughs> 또 새로 또 우리가 또 구매를 해서 항상 그 사무소 환경을 그린하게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싱그러운 피톤치드.
제가 화분을 또 좋아해요.
그래요?
예. 식물형 인간.
오, 오.
예.
아, 저 아바타가 나오실 줄 알고.
아바타.
왠지 여기 아바타하고 아바타가 나오실 것 같아요.
아, 아바타 영화.
예, 예, 예.
아. <laughs>
<laughs> 그런 느낌이다. 근데 많은 대표님들의 어떻게 보면 아바타가 되어서 이 꿈을 실현시켜 주시는 분이잖아요.
오, 멋진 표현입니다.
아우, 좋아.
예, 저희는 우리 고객 여러분의 대리인이자 곧 아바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우! 좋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아마 존존존존 말고 아이디어 창창창창창 한번 갈게요.
와우! 예.
시작! 아이디어 창창창창창!
아이디어 창! 창! 창!
좋습니다.